우리가 사랑하는 음식 스파게티. 그런데 이 면발 사실은 이탈리아 것만이 아닙니다. 스파게티 한 줄에 숨겨진 기원, 논란, 과학, 문화, 그리고 우리가 전혀 몰랐던 믿기 힘든 이야기들까지. 오늘은 단순한 면 요리가 아닌 스파게티라는 이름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부. 스파게티의 거짓된 탄생 신화. 많은 사람들이 스파게티는 마르코 폴로가 중국에서 가져왔다고 말한다. 그러나 이것은 20세기 중반 마케팅으로 만들어진 신화. 고대 로마 시대에도 유사한 면 요리 존재. 아랍의 영향으로 시칠리아의 건조면 요리 전파됨. 진실. 이탈리아보다 먼저 면을 체계적으로 만든 것은 아랍인들. 재미있는 사실. 이탈리아 남부에서는 한때 스파게티를 손으로 먹었다. 2부. 스파게티, 파스타. 이름부터 혼란이다. 파스타는 모든 이탈리아 면 요리의 총칭. 스파게티는 파스타의 한 종류일 뿐. 이탈리아에서는 모양, 굵기, 길이에 따라 수백 가지 파스타 이름 존재. 예. 스파게티, 링귀니, 페투치니, 부카티니, 카펠리니. 왜 이렇게 세분화되었을까? 지역의 풍토, 물, 소스에 따른 최적화된 형태를 가진 진화. 이탈리아 사람들 기준. 파스타 모양에 따라 쓰는 소스도 정해져 있다. 3부. 스파게티와 포크의 문화 충돌. 16세기 이전엔 포크 없이 손으로 면을 먹음. 스파게티는 길고 미끄러워 포크가 없으면 먹기 불편함. 실제로 나폴리 사람들은 한 손으로 돌돌 말아먹는 독특한 방식 사용. 유럽에서는 스파게티는 천박한 음식으로 여겨지기도. 미국의 이민자 시대에 스파게티는 빈민층의 음식으로 분류됨. 4부. 미국이 만든 가짜 스파게티. 우리가 알고 있는 미트볼 스파게티는 이탈리아에는 없다. 이탈리아 전통에는 미트볼을 스파게티와 섞지 않음. 미국에서 이민자들이 값싼 고기로 만든 미트볼을 토마토 소스에 섞으며 탄생. 이는 오히려 미국 대중음식의 상징으로 발전. 즉 우리가 즐기는 스파게티는 이탈리아보다 미국식이다. 5부. 면에 숨겨진 과학. 왜 스파게티는 알덴테로? 알덴테는 이를 이용해서 씹는 정도라는 의미. 이유는 단순한 취향이 아닌 소화와 혈당 조절 때문. 오래 익힌 면은 GI 지수 올림. 혈당 급상승. 덜 익힌 면은 더 천천히 소화되어 건강에 유리. 분자 구조로 보면 덜 익힌 면은 전분이 완전히 풀리지 않아 포만감 지속. 물 온도, 소금 농도, 삶는 시간에 따라 맛이 달라지는 정밀한 요리과학. 6부.
파스타 대 라면. 동양과 서양 면 요리의 대결. 스파게티와 라면은 공통점 많음. 밀가루, 소금, 물 가공. 차이점은 삶는 방식과 소스 사용. 라면. 국물 위주 고온 단시간 조리. 스파게티. 면의 결을 살리고 소스 흡착을 고려한 요리. 일본, 한국의 파스타 진화. 김치 파스타, 명란 파스타 등 퓨전의 극치. 면 요리는 국적불문 진화형 음식이다. 7부. 스파게티의 철학. 왜 사람들은 이 음식에 중독되는가? 스파게티는 단순한 면 요리가 아닌 기억의 음식. 소스와 면을 비비는 동작. 어릴 때부터 익숙한 돌돌 말기의 리듬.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이상적 조화. 뇌에서 보상 회로 활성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해도 스파게티는 끊기 힘든 음식 중 하나. 당신이 오늘 점심에 먹은 스파게티. 그 한 젓가락은 수천 년의 문명, 문화, 논쟁, 과학, 그리고 당신의 기억이 섞인 결과입니다. 다음에 스파게티를 먹을 땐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 이 면이 단순한 면이 아니었구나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